But if you need me, let me know.
자, 이번 맵은 7호관이죠. 레리의 기념 연구소 맵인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맵인데 바로 옆에 발전기가 있으니까 잡아주도록 합시다. 에이, 루인 1바풀. 루인을 1바풀을 들고 왔어? 살인마 레벨이 좀 낮나? 좀 레벨이 낮은 것 같기도 하고. 자꾸 토고 소리가 뒤에서 맴돌아서 토고인 줄 알았네. 일단 토고는 아니죠? 좋아요. 뭐죠? 스피릿이네. 스피릿이다. 아이, 스피릿이야. 아이고, 스피릿 나한테 오네. 이 참았고 다 추진력을 얻기 위함입니다. 추진력 얻었고. 이 여기라고. 이 여기라고. 나를 잡아보라고. 미리 내려버리고. 조금 저 친구는 먼저 내려야 합니다. 안 그러면 죽어요. 이 둥글게 둥글게. 날 따라오려면 멀었어. 스피릿 친구. 계속 따라오나? 아, 계속 따라오네. 아주 그냥 끈질긴 친구요.
뚝배기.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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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일로 튀어줍시다. 예상도 못하는 곳으로. 다시 도착 지점으로 왔네. 아, 그만 쫓아와. 먼저 내려. 나 판자 몇 개를 내리는지 모르겠다, 나 혼자서. 응? 야, 게임 나 혼자 하냐? 게임 나 혼자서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디까지 도망다녀야 돼? 그만 쫓아와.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그만 쫓아오라고. 어디까지 올 거야? 어디까지 올 거야? 어디까지 올 거야? 어디까지 올 거야? 안 되지. 어디까지 올 거야? 그만 와. 그만 와. 그만 오라고. 어디까지 올 거야? 그만해.
아이, 이씨, 안 맞아, 안 맞아. 그딴 거 안 맞아.
뚝배기.
뚝배기 임마, 뚝배기. 그만 와. 어디까지 쳐올라고 그런 거야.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능력 써서 또 나한테 올 거 아니야. 그만해라 진짜. 아, 나 미쳐버리겠다. 그만. 그만 오라고. 그만하라니까? 아, 어디까지 올라오고 그래 대체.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이씨, 어디까지. 아이, 그만 와라 좀. 언제까지 어그로 끌어야 돼 대체. 미쳐버리겠네 진짜. 그만해. 그만하라고. 여기가 끝인가 보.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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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뚝배기.
그만! 그만해라 진짜. 그만해. 그만하라고. 그만하라니까. 응? 그만해. 나 혼자 놀아 아주. 미쳐버리겠어. 아이고 진짜 그만. 아, 그만하라고. 아이, 그만. 나 혼자 몇 개를 어그로를 끄냐. 뚝배기! 그만. 그만.
No! God, please, no! No!
그만.
No!
그만.
No!
아이고. 자, 나 혼자 5발전기 어그로 끌어버렸죠. 아, 진짜. 하루 종일 쫓겼네. 하루 종일. 아이고. 너 5발전기 돌아갈 때 동안 나한테만 이러고 있는 거야, 왜? 내가 뭐 잘못했어? 아, 얘 무조건 나 데리고.
No, God, please, no!
아, 매실은 왜 하는데?
No!
<laughs> 아니, 나도 발전기 좀 돌리자고 왜 나한테 그랬냐고. 아, 스피릿 얘, 씨, 걔 못하는데 나한테. 아, 진짜. 아, 빨리 와봐요. 능력 썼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데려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지금이야, 지금이야. 클로덴 문 어디야? 문 어디야? 문 어디야? 문 어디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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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데리고 가. 빨리 나 데리고 가. 빨리 나 데리고 가, 문으로.
빨리. 문 저긴가 보네. 오케이. 문 저긴가 보네요. 갑시다. 탈출구가 어디죠? 여긴가? 미리 내려. 탈출구 어디죠? 이거 따라가다 보면 탈출구 나오려나? 갑시다. 탈출구가 어디야? 왜? 여기 탈출구 아니야? 어디가 탈출구인데? 갑시다, 탈출구로. 오케이, 커버해준다고? 감사합니다. 나 혼자 어그로 끌었는데 이 정도는 해줘야지. 탈출구 어디야? 여기가 탈출구구만. 자, 갑시다. 탈출, 응? 여기 맞아? 오케이, 문 포인트도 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치료까지 해. 아유, 힘들었다. 어우, 오랜만에 빡겜했네. 좋아요. 갑시다. 스피릿은 나 하나 때문에 아무것도 못했죠. 자, 나갑시다. 오케이. 힘들었다. 혼자 어그로 뒤지게 끌어가지고. 자, 랭크 올라갔죠. 혼자 뒤지게 끌어서. 나만 따라와. 캐리 데이. 오케이, 좋았어요. 오, 좋은 게임이었다. 수고!